신경계 질환 가운데 몸이 떨리고 말을 듣지 않는 파킨슨병 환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젠 정확한 진단과 지속적인 치료만 하면 충분히 일상생활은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. 하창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올해 60살인 주채만 씨는 11년 전 파킨슨병 진단을 받았습니다. 갑자기 몸이 떨리는 이상 증상이 나타나고 생각만큼 몸이 움직여지지 않았습니다.
양치질 하는데 몸 전체가 움직이는 거예요. 전체가 뒤뚱뒤뚱하게 양치질 하는데.
파킨슨병은 도파민이란 신경 전달 물질이 소실되면서 나타나는 신경계 질환입니다. 증상이 심해지면 파킨슨병 환자의 40% 정도는 치매 증세까지 보이게 됩니다. 더욱이 파킨슨병은 60세 이상 인구의 1%나 될 정도로 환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특히 파킨슨병은 증세가 계속 악화되기 때문에 치료와 관리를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 큰 차이가 나타납니다. 주 씨처럼 정확한 병원 진단을 받고 꾸준하게 치료를 받은 환자들은 일상생활이 가능한 몸 상태가 유지됩니다.
그래도 초기부터 약물 치료라든지 생활습관 관리를 하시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본인의 일상생활을 다 하시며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초기부터 관리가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
전문의들은 환자의 심리 상태가 파킨슨병 증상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보호자들이 환자와 충분히 의사소통하는 노력을 주문하고 있습니다. JIBS 하창훈입니다.